삼 개월이 지나고 나니까 어, 주변에서 제가 말을 하게 되면 어, 목소리 좋다라는 말씀을 칭찬을 해주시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제가 고작 삼십 분을 위해서 육 개월을 잘 계속 달려왔어요. 드디어 시월 이십칠일 이제 강의를 하는 날이 되었거든요. 결국에는 강의를 마치고 나서 뒤풀이 장소가 있었어요. 그분들이 아, 오늘 강의 너무 좋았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송병규입니다. 제가 오늘은 저한테 가장 힘들고 어려웠던 것들을 좀 극복해냈던 사례들을 한번 말씀드려보고자 해요. 학창시절에 보면은 유난히 내성적이고 남들 앞에 서는 거를 굉장히 무서워하는 아이가 있잖아요. 바로 저입니다. 네, <laughs> 제 이야기인데요. 제가 얼마나 내성적이었냐면 남들 친구들 앞에서 이야기를 하는 것은 고사하고요. 남동생과 저가, 제가 학창시절부터 만화책을 빌려보는 것을 굉장히 좋아했어요. 어, 어느 날은 이 만화책을 하루를 연체를 한 거예요. 하루를 연체하다 보니까 아, 내가 반납을 했을 때 그 주인 아주머니가 아, 연체한 것에 대해서 물어보진 않을까, 아니면은 어, 뭐라 하진 않을까 하는 이런 두려움에 일주일을 전전긍긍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했는지 아세요? 결국에는 남동생을 시켜서 반납을 시켰어요. 그만큼 제가 내성적이고 남들 앞에서 이야기를 하거나 아니면 낯선 사람과 대화를 하는 것을 굉장히 소극적으로 생각하고 무서워했던 아이였거든요. 한 번은 저한테 은인 같은 분이 한 번 부탁이 있다라고 하시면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아, 올해 말에 삼십 분 정도가 되는 강의가 하나 있는데 그거를 한번 맡아주지 않을래? 이렇게 부탁을 하시는 거죠. 저는 정말로 너무너무 하기 싫었는데 어, 이분께 거절을 하게 되면 두 번의 기회는 없을 것 같아서 일단 수락을 했습니다. 그러고 나서는 수락을 하고 나니까 마음이 콩닥콩닥 뛰는 거죠. 아, 내가 그 강의를 잘할 수 있을까라는 것은 고사하고 내가 할 수 있을까? 아니면 내가 어, 강의를 망치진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까지 계속 두려움에 떨었었습니다. 결국에는 제가 어, 어떤 생각을 했냐면 아, 이번 기회에 나를 한번 업그레이드 시켜보자 이런 결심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말버스님을 만나게 되었거든요. 말버스님과 첫 가, 첫 수업을 했던 게 아마 오월 일일이더라고요. 그때 말버스님이 제가 말하기에 있어서 장점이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목소리의 발성과 목소리가 좋다라고 하시는 거였거든요. 근데 그 전까지는 제가 목소리가 좋다라는 말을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었어요. 그래서 그 이후에는 제가 저의 장점인 발성 훈련을 이렇게 하려고 꾸준히 따라하고 연습을 했었거든요. 삼 개월이 지나고 나니까 어, 주변에서 제가 말을 하게 되면 어, 목소리 좋다라는 말씀을 칭찬을 해주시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어, 그 전까지는 제가 말하기에 있어서 대화에 있어서도 소극적이고 말을 잘 안 하다 보니까 그런 칭찬을 듣지를 못하다가 점점 연습을 하면서 자신감이 생기고 자신 있게 이렇게 말을 하다 보니까 그런 칭찬을 해주시기 시작하신 거죠. 어, 그러다 보니까 점점 저도 자신감이 생기게 되었던 그런 경우가 있었는데 한편으로는 저한테 약점도 있었어요. 제가 발표에 있어서 약점은 대-, 바로 대본 읽기였습니다. 이 발표를 잘 못하시는 분들의 특징이 너무 완벽하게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 대본을 작성을 하고 이 대본을 그대로 암기하면서 말을 하려고 하거든요. 저 역시도 그랬었습니다. 대본을 작성하고 나서 어, 대본이 완벽하게 숙지가 되어 있지 않은 경우에는 중간에 헉 하고 막혀버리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제가 머리가 멍해지고 주변의 시선들이 싹 꽂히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발표가 망하게 되었었는데, 말버스님을 만나고 나서는 말하기를 좀 더 즉흥적으로 할 수 있도록 연습을 하고, 제가 대본에 의지하지 않고 발표를 하는 것을 좀 연습을 주로 했었습니다. 그렇게 제가 고작 삼십 분을 위해서 육 개월을 잘 계속 달려왔어요. 드디어 시월 이십칠일 이제 강의를 하는 날이 되었거든요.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칠십 명의 사람들이 저를 다 쳐다보고 계시는 거예요. 마음은 좀 두근두근 하긴 했지만 그만큼 연습을 좀 많이 했었습니다. 결국에는 강의를 마치고 나서 뒤풀이 장소가 있었어요. 그분들이 아, 오늘 강의 너무 좋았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어떤 분은 심지어 아, 휴베이스에서 물건 나왔다 이렇게까지 말씀을 하시기도 하시더라고요. 그만큼 제가 아, 그래도 내가 강의를 좀 잘 완수를 했구나 이런 생각을 하기도 했고, 덕분에 강의 평가에서도 가장 좋은 평가를 받았고, 이십오 년도 일월 달에는 또 온라인으로 제가 휴베이스에서 강사 계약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두 타임을 또 하게 됐는데, 결국에는 이 삼십 분을 위해서 육 개월을 달려온 것이 좀 성공적으로 마무리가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강의를 준비하면서 두 가지 배웠던 교훈이 있어요. 첫 번째는 바로 전문가의 필요성. <laughs> 제가 혼자서 이거를 잘 해낼 수 있을까, 있었을까라고 생각을 해보면, 어, 뛰어난 전문가가 옆에서 도와줬기 때문에 가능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준비했던 것들을 말버스님의 조언과 피드백을 더불어서 좀 발표를 잘 다듬을 수 있었고, 좀 발표를 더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었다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성장에 관한 건데요. 때때로 성장은 눈에 보이지가 않더라고요. 근데 제가 발표를 준비했을 때 잘할 수 있을까? 마지막까지도 아, 내 이, 이 발표가 의미가 있을까? 나한테? 내가 준비한 게 잘 맞을까? 끊임없이 의심하고 불안해했었습니다. 근데 발표를 마치고 나니까 아, 내가 한 단계 성장하고 업그레이드가 됐구나 라는 생각이 확 들더라고요. 이렇게 내, 내 자신을 내가 하기 싫었던 것들을 극복하고 나니까 가슴이 좀 콩닥콩닥 뛰기도 하는 거예요. 아, 내가 정말 싫어했던 거를 내가 조금 좋아하게 된 것 같기도 하다. 남들 앞에서 세-, 서게 되고 이야기하는 것들이 어, 이거를 좀 잘 해내고 싶다라는 욕심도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어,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성공은 때때로 눈앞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내가 꾸준히 노력하고 밟아나가다 보면 어느새 뒤를 돌아봤을 때 좀 어느 정도 성과가 나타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제 극복의 역사, 그리고 제 약간의 성공 스토리는 아니지만 약간의 극복해놨던 사례들을 한번 말씀드려봤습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
네.
오, 잘했어요.